네, 안녕하십니까. 소란스러운데요. 21일입니다. 5월 21일인데 이제 여름 다 돼서 사람들이 정말 많이 옵니다. 지금 시간이 3시 넘었는데도 집에 안 가고 막 탁구 치고 당구 치고 저기 art class 하고 사람들 많이 지금 다양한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. 저도 아내하고 같이 양파하고 식품 좀 더 구입하고 지금 와 있습니다. 오늘 환자들이 8명이 넘게 왔는데요. 이제 다들 치료받고 또 괜찮아지고 필요한 사람들의 기도하고 또 복음서도 가져갔습니다. 예, 계속해서 사역을 통해서 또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오는 사람들마다 마음의 위로를 받고 예수님을 알 수 있도록 예, 기도 부탁드립니다. 바깥에도 지금 사람들 많은데 바깥으로 한번 옮겨보겠습니다. 예, 바깥에 낙타가 <laughs> 보입니다. 중동하고 가까운 동물이 놔두는 모양입니다. 이 사람들 담배를 많이 피고요. 또 대마를 지금 많이 합니다. 그래서 사람들이 좀 해롱해롱 하신 분들이 많습니다. 본인의 우울증이나 또 트라우마 때문에 대마를 많이 하는데 사람들이 건강한 삶을 유지할 수 있도록 계속 기도 부탁드립니다. 뒤에 자전거가 모두 다 무료로 저기서 나눠주는데요. 사람들이 자전거를 이용하면서 교통을 다 해결하고 있습니다. 어린아이들도 이제 많이 보이고요. 뒤에 텐트를 지금 짓고 야외 건물을 짓느라고 한참 공사 중입니다. 또 바깥에 앞쪽에는 태양열 공사, 지붕 공사한다고 돈을 250만 thousand니까 얼마입니까? <laughs> 돈이 꽤 많은 돈을 투자를 해가지고 예, 지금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. 앞에 천장 공사 한번 보겠습니다. 예, 지붕 공사하는데 지붕이 아주 옛날 건물이라 위험하다고 합니다. 인부들하고 대화를 해보니까 잘 안전하게 공사가 마칠 수 있도록 예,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총 합계가 25만 파운드를 지금 지붕 공사에 사용하네요. 예, 앞에 공사 사진입니다. 예, 마지막으로 오아시스 마크가 또 나오네요. Involved, Engage, Integrate. 예.